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37절로 시작합니다. 성경을 이해하기 쉽게 흔히들 말하면 역사의 줄거리로 읽으려면 앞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읽어야 되지만, 내가 예수를 믿고 성경에 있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구원이 뭔가 알려면 중간부터 읽어야 되겠죠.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고, 그리고 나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읽는 거고, 어느 정도 신앙에 성숙한 사람이 내가 뭐 하려고 신앙생활 하느냐 이제 그러려면 성경을 거꾸로 읽어야 됩니다. 계시록에서부터 말하자면 서신서 있고 복음서 있고 그리고 역사서 있고 창세기 있는 식으로. 왜 그렇게 거꾸로 읽어야 되냐? 그래야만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명확하게 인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사도행전 7장 53절에 보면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이 줬다고 그랬지 천사가 줬다는 이야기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율법을 받는 과정 보면 하나님이 주시거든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을 대응한 천사가 준 거예요. 이걸 구약에 와서야 성령이 밝히 드러내신 거거든요. 이런 내용을 우리가 알고 모세 오경을 읽어야지 오경의 뜻이 명확해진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제가 늘 말한 것처럼 성경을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읽는 버릇이 되면 자칫하면 바리새인 됩니다. 성경 지식은 잔뜩 있는데 과거에 있는 구약시대 사고방식하고 신약을 재단해버리는 거꾸로 신약 갖고 구약을 다시금 재해석해야 되는데 그런 일이 벌어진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지금 스데반과 회당에 있는 자유민 사이의 논쟁이 있는데 그들의 공통점은 둘 다 유대인이란 거예요. 유대인에 있어서 신앙의 원조는 모세죠. 고백으로는 아브라함이지만 실제로는 모세거든요. 그러니까 모세의 권위에 대해서는 둘 다 인정하기 때문에 특히 자유민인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는 이 모세가 한 말을 인용하는 게 효과적이잖아요.
근데 실은 모세가 말한 이 율법, 그리고 이 율법에 세워진 예루살렘 성전, 그거를 이제 나중에 재해석해서 새로운 성전은 예수님이고 이제 생명의 영의 법이 우리 안에 성령의 오심으로 새겨졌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데, 그 당시까지만 해도 뭐냐, 이 성전은 예수님이 성전이고 율법으로는 구원 못 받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 정도로 이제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셨던 시절의 스데반이 한 이야기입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천사와 그리고 조상들과 함께 광야에 있었고 살아있는 말씀을 전해준 모세, 세 가지가 있죠. 천사와 함께 있었고 광야교회에 있었고 살아있는 말씀을 전해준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모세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교회라고 이야기한 건 딱 이 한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도 교회를 세웠고 오셔서 교회를 세웠고 가신 이후에 교회를 세웠어요. 구약의 교회, 예수의 교회, 그리고 신약의 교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타락한 이후에 끊임없이 교회를 세워오신 거예요. 구약은 그림자 교회요. 예수님은 이제 자신의 사역을 감당할 제자들을 모아서 한 교회요. 이제 신약 교회가 그리스도가 정말 세우자 하는 교회였던 거죠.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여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을 향하여, 모세 이야기를 하는데 처음부터 우리 조상들은 모세 말 안 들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하는 줄 아시죠? 당신들도 모세 말 안 듣고 있어, 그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정말 모세 말을 들으려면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 예수 말을 들어야지. 왜 성령을 따라 살았는지 이해를 가시죠? 성경에 하나님 말씀을 고백한다고 성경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줄 아십니까? 교리로 외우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란 것이 교리 고백이 아니고 실제가 되려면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잘못된 교리를 앵무새처럼 500년 동안 외운 거예요. 그래도 사람들이 양심이 있고 성령이 떠나지 않은 시절에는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다 그러면 역사를 해요. 근데 오늘날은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교회를 성령이 떠나버렸어요. 왜 그렇겠어요? 그 교리에 순종을 않거든요. 그게 동성애 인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을 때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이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것. 우리 신앙의 출발에 그게 기초예요. 여러분, 성경이 쓰여진 것이 AD 100년에 완성되잖아요. 그러면 성경 언제 쓰여졌냐? AD 100년에 쓰였다는 게 맞아요. 쓰이기 시작한 것은 줄잡아 이제 모세를 이야기하면 BC 한 1450년, 1500년 그렇게 잡거든요. 그러면 성경이 아, 이게 우리 성경이야 그래가지고 정경으로 인정된 것이 내가 잘못 알았는데 AD 397년 카르타고 회의 때 27권이 이제 다 모아가지고 성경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성경이 그렇게 중요한지도 모르고 히브리 말로 된 구약과 헬라어로 된 이 신약을 카톨릭은 라틴어로 번역해 가지고 가르쳤던 거예요. 그래서 중세시대에 라틴어 성경을 봤어요. 세계 만국 공통어가 라틴어니까. 그거를 루터 때 성경으로 돌아가라면서 루터가 독일 사람을 위해서 독일어로 번역을 해요. 일제기에 위클리프라는 사람이 캔터베리 대주교였는데 영어로 번역을 했는데 나중에 이단으로 찍혀가지고 죽어서 그 뼈를 불에 살라가지고 완전히 갈아버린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리고 오늘날 어린아이들, 청소년, 청년, 장년까지 다 성경을 읽은 것이 20세기 들어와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핏대 세우면서 성경으로 돌아가라는 성경이 인류의 손에 딱 들어온 게 한 100여 년 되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 왜 성경을 주셨나가 질문이 되지 않습니까? 이 성경 갖고 교리 싸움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만약에 중요한 거라면 주님이 2000년 전에 그때부터 사람들이 다 성경을 읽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성경을 전 세대가 읽을 수 있는 게 100년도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성경을 주신 목적이 명확히 드러나요. 그러니까 전 세대가 성경을 읽게 된 시점이 늦은 빛 성령의 시대에 시작할 때예요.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는 것이 성경의 목적이에요. 예수 믿게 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런데 예수 믿게 하는 것은 교회가 하는 거예요. 교회 존재의 이유가 뭔데요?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가 누구야 했을 때 성경을 들이대는 거예요. 어떻게 믿는 거야? 그럴 때 성경을 가르쳐주고, 왜 믿는 거야? 그러면 성경 가르쳐주고, 믿어서 어떻게 되는데 성경 가르쳐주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사람 누구야? 그럴 때 성경 거룩한 책.
왜 성경에 대한 관점이 중요하냐면 성경을 역사책으로 읽어버려요. 그냥 믿음의 책으로 읽어버립니다. 성경을 실천하라고 준 책이라니까요. 하나님의 성경을 주는 과정을 딱 보면 명확하게 의도가 드러나요. 그러면 성경을 실천하려면 성령 받지 않고 가능해요, 그게? 성령 세례 받지 않고? 참 놀라운 사실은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핏대 세우면서 성령 받으라면 은사 끝났다고 그래가지고 사이비라고 그러고 신비주의라고 그러고 이단이라고 그래요. 이런 망령된 말을 그냥 함부로 하는 거예요. 교리적으로 그것도 배워갖고 은사는 끝났다고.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복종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해 만들어라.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한 모세는 지금 시내산에 올라가가지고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금송아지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우상 앞에 제사하고 자기 손으로 만든 걸 주님께서 어때 외면했다 그래요. 여기 보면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을 버려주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참 놀라운 이야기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계시를 받아가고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를 지냈다니까. 근데 까그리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 너희 제사 안 지내서 그래버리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위선적으로 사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살고 인본적으로 살아요. 너희 제사 안 지내서 그래버리잖아요. 왜? 이스라엘 백성이 전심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안 지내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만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하나님이 그때 벌써 화가 나가지고 바벨론으로 이들을 쫓아버려야 됐다 작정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행위 갖고 자기 신앙의 정체성을 확인하려고 그래요. 업적 갖고 능력 갖고 또 돈 번 갖고 자기 교회에 봉사한 것 갖고 그걸 항상 다음이라니까요. 먼저 주님은 우리 저 영과 마음을 아셔가지고 거기에 따라 이 사람의 일생을 계획을 하세요. 근데 그게 차츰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이제 사회적 환경이라든 물질적이라든지 사회적 지위라든지 그 사람의 말 행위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창조 전부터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행동하기 전에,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모든 걸 준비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거를 믿는다면 우리가 우리의 영과 마음에 진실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람들한테만 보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참 불쌍한 거예요, 우리가. 영한테 잘 보여야 되거든요. 주님한테, 하나님 앞에. 그런데 이거를 인간이 모르니까 주님이 어쩔 수 없이 구약시대에 뜰과 성소와 지성소로 만든 성막을 만들었고, 그래도 모르니까 솔로몬 성전 만들었고, 그것도 안 되니까 스룹바벨 성전 만들고 헤롯 때까지 성전을 만들어 놓은 거야. 예수님 오시고 나서 부숴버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아직도 구약의 성전 개념이 있어요. 얼마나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이 슬퍼하겠습니까? 참 놀라운 것은 어떻게 해서 나는 이런 질문을 하며 살았을까? 그리고 때가 되어 주님은 이런 질문에 대답을 하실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진리에 대해서 내가 추구하니까. 이해 안 되면 무조건 질문하고, 모르면 질문하고, 이상하면 질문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송아지 만들 때 주님은 이미 그 결정해서 너희들 안 되겠다. 바벨론으로 한번 포로로 갔다 와야 되겠다. 무서운 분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출애굽을 해가 얼마 안 돼가서 아말렉이 괴롭히잖아요. 진멸해야 돼 작정을 했는데 그게 사울왕 때 그 명령 내리시잖아요. 진멸해라, 그럼 완전히. 다 없애버려라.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고 체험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되고 가치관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절대로 나는 사람과 이 피조세계에 인정받기 전에 꼭 하나님께 인정받는 종이 돼야 되겠다. 어디서요? 영과 마음 안에 속사람이. 그러면 위선적인 생각 못 한다니까. 체면 생각 안 한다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체면을 먼저 생각한다니까. 하나님 체면 생각하고 사람 체면에서 뭐 할 거예요, 그거 사실은. 그거 옛사람이요. 마리아 그랬죠. 사람들 시험 안 돼. 하나님이 시험 들었는데 자기한테 너 위선적인데? 하나님이 시험 들었고 다른 사람이 시험 안 들어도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이 시험 안 들어야지. 그리고 나서 사람이 시험을 안 들어야 된다니까. 우리의 신앙이 철저하게 이 땅의 사람들의 평가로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인본주의고 이게 이제 세상적이라고 그러죠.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도 만들게 본다 그랬죠. 본다. 그럼 어디서 봤냐? 계시록에 나와요. 하늘의 거를 보여준 거예요. 성령이 임해가지고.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모든 성막과 제사는 하늘에 있는 걸 모형이고 신약시대 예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거는 계시록을 읽고 신약을 읽고 구약을 읽어야지. 아, 이게 오늘 이 시대를 어떻게 살라고 하는 이게 예표구나 하고 나서 거기에 집착을 않죠. 성막 지어놓고 성막 운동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전, 오늘 이 시대 성령 받는 우리 성전을 성면하기 위해서 하면 모르지만 대충 그거 성경 공부하고 사람들 관람시키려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의 포인트를 이 성막 구경하고 성막 이해하고 그 지식을 얻는데 타겟을 딱 둬버리는 거거든요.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 쫓아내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왜 다윗 때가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다윗 때 예루살렘 성을 점령을 해요. 제가 말씀드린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세워가지고 계시의 도구로 쓰실 때가 언제까지냐? 다윗 왕조 때까지예요. 출애굽할 때부터. 애굽은 세상이고 출애굽은 예수 그리스도 구속사이고 홍해를 걷는 건 세례고 시내산은 오순절이고 40년 광야는 광야 생활이고 교회 생활이고 요단강은 이제 휴거하는 거고 가나안 땅은 천년왕국이고 그리고 다윗 왕국인 예루살렘은 새 예루살렘의 예표예요. 거기까지 모든 계시가 끝났어요, 이제. 그러니까 말을 안다니까 BC 587년에 유다 왕국을, 그 전에 BC 722년에 북이스라엘 왕국 주님께서 망하게 해버립니다. 예수는 오셔야 되니까 이스라엘 종교 공동체는 계속 존속을 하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해달라고 하더니, 다윗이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하나님 그러시죠. 너무 너무 많이 피를 흘려서 안 된다. 네 아들이 할 것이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 솔로몬 성전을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행전 7장 48절에서 구약의 성전의 역할이 어떤가를 명확하게 그 관계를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니라니 선지자가 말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다. 하나님이 지은 성전에 오시는 것은 맞지만 하나님이 직접 오시는 걸 기뻐하시잖아요. 그게 성령 안에 지어지는 성전이라니까요. 얼마나 우리가 구약적인 삶을 살고 육신적인 삶을 살고 옛사람으로 사는가가 드러나요. 아직까지도 우리도 뭐예요? 구약의 성전을 좋아해요. 이제 늦은 빛 성령시대에 주님이 정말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성전, 거룩한 공동체, 신자의 공동체를 만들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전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어요? 여기 이야기한 것처럼 나의 보좌는 뭐라고 그래요? 하늘에 있고 발등상은요 땅이에요. 내 원수를 네 발등상 될 때까지 우편에 앉아있으라 그럴 때 예수 발등상이면 땅까지 내려와야 해요. 원수가 어디요? 하늘에는 사단과 악한 영이, 그리고 지상에서 까부는 저 그리스도 세력, 이런 사람을 주님이 완전히 짓밟아버리니까 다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사단과 악한 영이. 근데 아직 안 내려왔어요. 정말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데이비드 차라고 종말하면서 돌아다니는 친구 있죠. 성스캔들라고 이번에 난리가 난 친구. 그 종말론 딱 보니까 종말론 세일하고 돌아다니더라고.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완전히 후루꾸야. 그럼 여러분 그러죠. 그럼 목사님 유튜브 만드시죠? 근데 주님이 나한테 그렇게 할 시간이 없고, 첫째. 그리고 그런다고 뭐 할 거냐? 네가 정말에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이 14만 4천에 못 들어가는데, 너가 사단과 싸워서 못 이겨내는데, 너도 이렇게 그런 사단과 싸워서 못 이기는데 그거 돌아서 다니면서 종말론 하는 거, 너 그거 직업 얻고 편하게 살고 유명한 사람 되고 그래서 돈 벌고 그래서 교회 키우고 그런 거 아니냐. 그게 나하고 직접 무슨 상관이 있겠냐. 내가 그걸 진짜 기뻐하겠냐.
너가 14만 4천의 한 사람, 너가 사단과 싸워 이긴 사람, 너가 거룩한 종이 되는 거, 너가 창세전부터 내가 기대했던 사람 되는 게 아니냐. 그 이야기 늘 하신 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네. 하고 싶은 게 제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늘 그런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아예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하다가 그냥 그만두는 거예요. 그냥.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드디어 스데반이 이야기하고 싶은 본론이야. 회당에 모여있는 헬라파 유대인을 향해서 한 이야기야. 너희들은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해가지고 조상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린다. 지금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니까요. 근데 싸그리 그거 다 무시해버리고 성령 거부한다고 말하잖아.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주님이 너희는 성령 거스리고 있다. 안 하실 것 같습니까? 성령이 내주에 계시는데 성령을 거스리고 있어. 성령을 슬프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면 성령이 떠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박해했다는 거죠. 의인이 오시라고 예고한 자들을 너희들이 다 죽였잖아. 근데 이제는 그 선지자들이 예고한 그 의인이 왔어. 근데 그 의인마저 너희들이 잡아서 죽이고 살인했잖아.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 지키지 아니하였다. 그러면서 직격을 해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예루살렘 성전 예수 때문에 준 거야. 예수 오셨기는 필요 없어. 그리고 그 율법 천사가 준 거 안 지켰잖아. 그거 구원 못 얻어. 예수 믿어야 구원하는 거야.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순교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냥 복음을 전해서가 아니에요. 교회를 개혁한 것 때문에 순교한 거예요. 나중에 이제 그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하죠. 야고보 사도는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 순교한 게 맞고요. 스데반은 교회 개혁하다 순교한 거예요. 성경 말씀대로 증거하니까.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과 모세 율법의 잘못된 적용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니까 잡아 죽여버린 겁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돌아보면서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보이려는 모든 율법적인 행위들 그리고 종교적인 그런 관념들을 먼저 버리고 여러분의 영혼 몸을 거룩한 성전으로 만들고 속사람의 오기관 뜯어고치고 실통로를 바꾸는, 그래서 성령을 모시고 주님을 주인 되시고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는 삶으로 가치관을 바꾸는, 세계관을 바꾸고 신앙관을 바꾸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